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 이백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차량으로 현재 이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오백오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이 적용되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